안녕하세요. 오늘은 중국 사기 진습가에 나오는 고사성어 몇 편을 들고 아침을 열어봅니다. 진시황제가 죽자 호혜왕이 등극을 합니다. 나라가 아주 어지러운 상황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한 젊은이가 농사를 짓는데 밭을 갈다가 밭두렁에 올라서서 이런 얘기합니다. 구부귀하면 무상망합시다. <laughs> 조사는 제가 그냥 만들어서 했습니다. 우리 귀한 몸이 되거나 부자가 되면은 우리 서로 잊지 맙시다 라고 이야기하니까 그 중에 농민이 하는 말이, 무슨 말이야, 네가 무슨 재주가 있어서 돈을 번단 말이야, 그리고 무슨 능력이 있어 가지고 훌륭한 사람이 된단 말인고, 말 같지 않은 소리 하지 마라, 이런 비아냥거리는 소리를 합니다. 그때 진성이 하는 말 아주 의미가 깊습니다. 연작지지는 홍곡지지제라. 홍곡지지, 지지라. 제비나 참새 따위가 어찌 큰 기러기와 고니의 생각을 알 수가 있겠는가, 뜻을 알 수가 있겠는가. 한마디로 말해서 영웅호걸들이 품은 뜻을 어찌 평범한 사람들이, 너희들 같은 사람들이 알 수 있겠는가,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 당시에 진성은 장성 경비대로 징집되어 갑니다. 어느 날까지 도착해야 된다라는 통지를 받고 가는 길에 비를 만납니다. 큰 비를 만나서 제때 도착을 못했는데 그 당시에 군법령, 군법이 너무나 엄해서 참형을 받게 됩니다. 그때 진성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실천에 옮깁니다. 아니, 왕의 씨가 있는 것도 아니고 장군이나 또는 재상들에게 씨가 있는 것도 아닌데 능력만 있으면 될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갖고 우광이라는 친구와 함께 농민들을 설득시키면서 난을 일으킵니다.
그 당시에 호혜왕이 능력도 없고 갑자기 얻은 왕이라 자기 마음대로 하다 보니까 폭정이 일어나게 되고 민심이 들끓고 아주 흉악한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니까 이 진성의 말을 듣게 되죠. 그러면서 농민들이 봉기를 일으키기 시작하고 하나의 성과 진을 점령하게 되고 급기야 왕위에 오르기도 합니다. 그때 나라 이름이 아마 장초인가 그럴 거예요. 나라 이름. 얼마 가지는 못했죠. 왜? 세력이 좀 튼튼하지를 못하고 어떤 경험도 좀 부족하고. 여기서 이야기는 바로 이야기의 핵심은 구, 부, 기, 진실로 구, 부유할 부, 귀할 기. 우리가 진실로 부유해지고 귀한 몸, 돈도 많이 모으고 사회적 지위도 아주 높아졌을 때 모른 척 하지 마라, 서로 잊지 말자라고 하는 말. 어쩌면은 우리 생활 속에서 저 자기 자신이 어렵고 힘든 상황을 다 이겨내고 크게 성공했을 때 그 어렵고 힘든 시절을 잊어버리거나 함께 작은 힘이라도 조력으로 도왔던 사람들을 멀리 해버린다면은 얼마나 허무하고 가치가 없겠습니까? 그래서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에 대해서 감사를 느끼면서 정말 내가 어떤 상황에 와서 부귀해지면은 절대 잊지 않겠다는 마음으로 세상을 경영해 가시기를 바랍니다. 수영강변 고느적한 공원에서 여자 순자 모자 여순모, 코핑 엘프 여순모였습니다.